은혜 받을 기회로다. 믿읍시다 받읍시다. 마음을 활짝 열고 찬송하며 기도하세. 하나님의 은혜 말씀 회복받아 은혜 받을 기회로다. 믿읍시다 받읍시다. 제단 위에 모든 죄 던지어라. 성령 못 태운 죄 주님 가서 태우구나. 기회로다 이 시간 은혜 받을 기회로다. 믿읍시다 받읍시다. 구하여라 사모하라 겸손하고 순종하라. 하나님이 우리를 더욱 사랑하네. 기회로다 이 시간 은혜 받을 기회로다.
아멘.
믿읍시다 받읍시다. 내일 아침 해도 생명생사 모르나니 내일 생에 은혜기를 은혜 던질 생각 마라. 기회로다 이 시간은 은혜 받을 기회로다. 믿읍시다 받읍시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웃지 말라더니 딱 찬양이 나오더라고요.
오늘도 좋은 귀한 날입니다. 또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저희들이 이제 남은 생에 주님을 위해서 살게 해주시고 주님 앞에 사랑받고 인정받고 귀하게 여김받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두가 다 때가 되면은 하늘나라를 소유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각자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시중을 갈 주님께 맡깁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아주 간략하게 말씀을 전해 올리겠습니다. 제목은 하늘에서 상이 큰 사람. 이제 성령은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뭐냐? 우리를 가르치고 인도하십니다. 또 때에 따라서는 꾸짖으시고 책망도 하십니다. 그리고 또 싸매시고 위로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의 궁극적으로 하늘나라의 상 받기 위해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 믿는 날, 살아온 날보다 살아가는 날이 아무래도 짧겠지요.
아멘.
그러면은 그 상을 얻기 위해서는 열심히 충성하며 희생하며 순종하며 봉사하며 사랑하며 겸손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행위에 옮겨놔야 돼요.
아멘.
그리고 내가 내 자신을 자꾸 죽어야 돼요.
네.
아니, 누구는 성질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멘. 네.
저도 성질 났다면 무서워요. 그렇지만 잘 안 내지요. <laughs> 잘 안 냅니다. 괜히 뭐 성질 났다가 하나님 앞에 미움받을 일 있어요. 또 회개하려고 그래봐 얼마나 힘들어요. 하늘나라에서는 우리가 행한 대로 상급을 받습니다. 적게 일한 사람은 적게 받고 많이 일한 사람은 많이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게 이제 첫 번째 예수님 때문에 십자가를 지던 사람, 우리는 실상 자기에게 딸려있는 십자가가 다 있어요.
아멘.
그리고 또 지기 싫은 십자가도 져야 되는 겁니다.
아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세상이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 복이 있다고, 하늘의 상이 크다고 주님께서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참고 양보하고 희생하고 봉사하고 베풀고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나가기 때문에 자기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이 모양 저 모양의 십자가를 지고 감사와 기쁨으로 주님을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말로만 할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행위에 옮겨놔야 돼요.
아멘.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까딱까딱 믿어서 부끄러운 구원 받을 것이 아니고 정말로 제대로 잘 믿어서 하늘나라의 풍성한 상을 우리가 가져야 되잖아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두 번째는 예수님 때문에 낮아지는 사람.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낮아지잖아요. 뭐 예수님 아니면 낮아지고 자실 게 뭐가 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 때문에 마태복음 20장 26절 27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 종이 되어야 하리라. 예수님도 이 세상에 오셔서 낮아지는 생활을 하셨어요. 최고로 낮고 천한 생활을 하셨어요. 그리고 가난한 지방에서 사셨어요. 그렇지만은 예수님은 최고의 왕중의 왕, King of King. <laughs> 그리고 또 하나님 우편에 계시잖아요. 하늘나라 하나님 우편에 계시면서 우리의 기도를 중보해 주신단 말이에요. 우리의 기도를 다 받아주셔요. 그래서 우리는 다 죄악된 세상에서 살고 죄 가운데 있고 우리가 죄로 있지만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피로 우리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깨끗이 씻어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남는 거지요. 하함 할렐루야 하면서 주님을 찬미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을 믿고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빌립보서 2장 9절로 11절에 보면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사람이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최고로 주님을 높여주셨어요. 그냥 누구든지 주님 앞에 무릎을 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온 인류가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잖아요. 하늘나라 하면 다 꿇게 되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이 우리를 맨날 무릎만 꿇게 해주나요? 얼마나 우리를 귀하게 여기십니까? 그리고 하늘나라 가면 정말 너무너무 좋은 하늘나라잖아요. 제가 말씀 다 안 드려도 다 아시잖아요. 계시록에 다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겸손하고 순종하고 사랑하고 봉사하고 희생하고 믿음이 돈독하고, 그래서 우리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돼요. 넓은 문으로 왜 들어가? 넓은 문으로 왜 들어가요? 세상이 그렇게 좋아요. 오라 하면 와야지. 응? 그래 놔놓고 그냥 세상 좀 휙 가면 되겠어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잠언 18장 12절에 보면은 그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입니다. 또 겸손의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겸손해야 되죠. 찬송가에도 겸손한 자 찾도다 모시어 드리세, 그 찬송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예수님 때문에 나누고 베푸는 삶.
돈을 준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최고의 것을 주는 거잖아요. 어? 최고의 것을 주는 거예요. 돈 많은 사람 돈 싫어하는 거 봤어요. 돈 많은 사람이 돈을 더 좋아해요. 어? 아홉 섬 가진 자가 한 섬 있는 걸 마저 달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누는 삶, 베푸는 삶, 우리가 자꾸만 그 주님의 이름으로 나누어야 되는 거예요. 다 하나님 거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시적으로 관리자로 맡겨주신 겁니다. 그래서 자꾸만 나누다 보면 하나님께서 내 삶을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하늘나라엔 점점 점점 상이 쌓여서 나의 아름다운 집이 자꾸만 크게 넓게 높게 쌓아 올라가기도 하지만은 그게 상이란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의 말씀, 능력, 은혜와 축복, 위로와 사랑 공급해 주셨어요. 누가? 예수님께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 늘 보답하며 살아야 되는 겁니다.
아멘.
결국은 십자가 지시고 몸과 피, 자신의 생명까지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우리에게 주셨어요.
아멘. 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나누기에 인색하다고요. 인색하다고요. 제가 그거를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박상한인가? 옛날에 엄마 아버지 죽이고 불낸 아들 알죠? 그 사건 알죠?
박한상.
박한상인가? 오케이, 박한상이에요. 지금 뭐 청송교도소에 있는데 사형 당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엄마 아버지가 답십리 어느 교회 권사 장로였대요. 근데 그 목사님이 건축을 하다가 2억 내지 3억, 그 당시 2억 3억 물론 크죠. 하지만 아무리 기도해봐도 그 박한상 어머니 아버지가 장로님이고 권사님이기 때문에 그들이 제일 잘 살고 그들밖에 없어서 그 장로한테 가서 정말로 사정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장로님이 그냥 노 말도 안 하고 여자는 입 깍 다물고 있고, 왜? 응? 장로가 나 하나뿐입니까? 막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기가 푹 죽어갖고 돌아왔어요. 그래서 또 기도를 일주일 동안 충분히 하고, 그 당시 그 장로님이 그 어느 시장의 그 회장이었어요. 엄청나게 돈줄이 좋아요, 그 당시에. 근데 또 찾아간 거예요. 그 목사님이 그 장로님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무릎을 꿇고 정말로 간청을 했어요. 그랬더니 장로님이 딱 거절해버렸어요. 돌아가세요. 권사도 돌아가세요. 세상에 기가 막히게 거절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너무 가슴이 아파서 눈물을 흘리고 돌아왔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러고 나서 이 박한상의 이 아들이 외국에 유학 보냈는데 부모님은 외국에 유학 보낸 줄로만 알았어요. 외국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줄만 알았어요. 근데 이 아들이 몰래 한국에 돌아왔고 오렌지족 노릇을 했어요. 오만 못된 짓을 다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아들이 얼굴 복면을 해가지고 자기 집에 몰래 이제 돈을 훔치러 들어갔다가 들켜버린 거예요. 딱 보니까 밤에 어머니가 보니까 자기 아들인 거야. 기겁을 한 거야. 그리고 이 아들이 칼로 어머니를 막 8개, 7, 8개 막 찔러버렸어요. 뭐 죽었죠 뭐. 그리고 또 아버지가 또 화장실 갔다 이리 와보니까 아이고 자기 아들이야. 기겁할 노릇 아니에요? 예, 아버지도 또 그 아들이 칼로 팍 찔러버렸어요. 그래갖고 칼이 여기서 이렇게 입으로 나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둘이 죽고 이제 화재가 일어나서 위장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불을 냈죠. 근데 이제 그들이 죽고 난 다음에 재산을 계산해 보니까 300억이 넘어요. 재산을 계산해 보니까 300억이 넘어. 그러면은 10억이라도 20억이라도 그 못 주겠습니까? 그리고 이 아들은 그 당시에 청송교도소에서 이제 목사님이 잘 이제 부실르고 타일려서 그 아들한테 이제 이야기를 들어봤다는 거예요. 야, 네가 어쩌면 그렇게 부모를 그럴 수가 있느냐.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는 우리 아버지는 장로인지 뭐 권사님인지 그래 나한테 한 번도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공부해라 이 말만 했지. 공부하고 뭐 교회 열심히 다녀라, 봉사하라, 충성하라, 십일조하라, 감사헌금을 생하라 일절 그런 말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보세요. 하나님이 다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 외에도 제가 몇 가지 사건이 있지만 시간 관계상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것은 하나님께 좀 돌려줘야 돼요. 그 목사님이 오죽하면 자존심을 꺾고 그 장로한테 그 성도인데 성도한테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려가면서 그 3억 길게 잡아서 3억을 좀 건축헌금으로 좀 내놓으라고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복을 받을 텐데 거절당해버린 거예요. 그렇게 인색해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놈의 돈은 다 어떻게 됐어요? 남의 돈이 됐죠. 뭐 국가로 들어갔든지 남의 돈이 됐든지 어떻게 돼버린 거예요. 비참하게 죽어버리고 아들은 아들대로 그냥 비참해지고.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드릴 줄 알아야 돼요. 그 목사님이 사자 목사님이란 말이에요.
아멘.
목사님은 하나님의 대언자예요. 오죽하면은 그 와서 돈을 그 부자니까 다 아니까 2억 내지 3억 건축헌금으로 좀 해달라고 그렇게 애절하게 말하는데도 싹싹 거절당했어요. 싹싹 거절당했어요. 아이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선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디모데전서 6장 18절에도 보면은 선한 사업에 부하라 그랬어요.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라 그랬어요. 그러면 장래에 자기를 위해서 좋은 터전을 쌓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근데 믿는 사람도 인색한 사람이 많단 말이에요. 응? 그리고 뭐 맨날 뭐 잘 되면 하겠다. 그냥 쓸데없는 소리야. 자, 결론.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네.
예수님이 없다면 거룩하고 경건한 생활 못하는 거죠. 영원한 이러한 단어도 알지도 못하는 거죠. 예수님이 없으면 그런 게 안중에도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늘 새롭게 예수님을 닮아가는 생활을 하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매일 노력을 해야 돼요. 매일 매일 갈고 닦아야 돼요.
아멘.
우리는 죄악성이 있기 때문에 매일 항상 자신을 말씀으로 체크해야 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온전히 주님 앞에 바로 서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주님께 인정받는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